오늘은 토트넘의 에이스인 손흥민이 득점왕이 가능할지에 대해 알아보자. 때는 바야흐로 아스톤빌라 대 토트넘. 시즌 14호 골인 손흥민이 아스톤빌라전에서 무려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17골로 PL 득점 2위가 되었는데 무려 1위는 20골의 모하메드 살라. 살라는 최근 7경기 1득점인 부진한 상황. 토트넘이 현재 4연승을 달리고 있으며 손흥민은 3경기 연속골으로 물이 오른 상황. 살라폼이 현재처럼 유지된다면 손흥민 득점왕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고 손흥민이 득점왕을 하게 되면 아시아 선수 최초가 되는 것인데 이에 더불어 5도움만 더 하게 된다면 무려 3시즌 연속으로 텐텐 클럽을 가입한. 그래서 결론은 득점왕이 마냥 쉽지는 않을 것이고 살라가 지금의 폼을 유지하면서 토트넘이 지금처럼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득점왕을 할 가능성이 보이기는 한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